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 본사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 지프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그랜드체로키 12년식. 자, 처음 지금 나오는 모델 전 모델이죠. 지금 보시면 일단 운전석 제논 램프가 나오지 않고 있고, 그 다음 안개등에 할로겐 전구가 되어 있는데, 자, 제논 램프는 솔라룩스 D1S Snow Plus 5500K 제품으로 교환하고, 안개등에 솔라룩스 LED fog lamp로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뭐 본닛만 열고 둘 다 작업이 되는 상황이고, 범퍼 탈거 같은 거는 전혀 필요 없습니다. 작업 시간은 전조등만 교환하면 30분 내외, 안개등까지 작업하시면 한 50분 내외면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랜드 체로키는 주로 오스람 제품을 사용하는데, 자, 운전석 램프 수명이 다 돼서 아예 램프 완전히 나간 상태입니다. 자, 오스람 제품이고, 자, 램프는 솔라룩스 D1S 5500 Snow Plus 제품으로 교환을 합니다. 자, 솔라룩스에서 만든 제품이고 E마크 인증 제품으로 차량 검사에 문제 없도록 설계된 제품입니다. 자, 램프는 이렇게 바로 뒤쪽에서 교환이 가능하고, 안개등도 같은 방향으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일단 운전석은 램프 이상이 맞았고 램프 교환하고 잘 됩니다. 자, 안개등도 솔라룩스 LED 안개등 교환됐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정말 다른 차죠. 아수라 백작 같습니다. 오른쪽 운전석과 왼쪽 조수석이 다른데, 자, 이렇게 5500K 조합과 LED 안개등 작업하면 깨끗한 백색으로 라이트가 이제 바뀌게 되고, 지금 앞쪽에 보시는 요 데이라이트랑 미등 쓰는 이 전구가 누런색이 나와서 이것도 이제 LED로 제품을 구하셨다고 해서요. 오면은 한번 저희가 교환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랜드체로키 라이트 램프 교환하고 안개등 LED까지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범퍼 탈거 없이, 원래는 보닛도 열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가 열이 이제 많이 나서 좀 열 시키려고 열어놓은 건데, 보닛 열 필요도 없이 이렇게 교환이 다 가능하고 안개등까지 모두 그런 식으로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별도의 공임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그랜드체로키 라이트 안개등 작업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